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골드버그 미국 대사는 서울 퀴어 축제에 참석해서 이번 주에 한국에 막 도착했는데 이 행사에 꼭 참석하고 싶었다. 그 이유는 미국의 헌신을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계속 동성애 인권을 위해 싸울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사실상 차별금지법 제정에 미국 정부가 힘을 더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필립 터너 뉴질랜드 대사도 서울 퀴어 문화축제에 오게 되어 기쁘다라고 연설을 했어요. 이 부분 살펴봅니다. 필립 터너 주한 뉴질랜드 대사가 청와대 녹지원에서 문재인 대통령 부부와 반갑게 인사하는 장면이에요. 바로 옆에는 그의 동성 배우자 이케다 히로시 씨가 자리하고 있어요. 즉 주한 뉴질랜드 대사관의 필립 터너 대사와 그의 남편인 이케다 히로시 씨가 함께 살고 있는 거죠. 이 사진은 필립 터너 뉴질랜드 대사 트위터에 스스로 공개한 건데 뭐라고 공개했냐면 필립 터너 주한 뉴질랜드 대사와 남편 이케다 히로시 씨, 즉 뉴질랜드 대사 필립 대사가 이제 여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일본 분이 남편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필립 골드버그 신임 주한 미국 대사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이분은 성소수자 주한 미 대사예요. 즉 뉴질랜드 대사, 미국 대사 모두 성소수자, 동성애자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골드버그 대사도 동성 성 파트너가 한국에 같이 와서 살고 있습니다. 골드버그 대사는 동성애자임을 스스로 밝힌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대한민국에 오게 된 이유는 굉장히 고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는 제 천팔백칠십사 호 결의 이행의 지휘자 역할을 했던 과거가 있어요. 제 천팔백칠십사 호 결의는 북한의 핵실험에 대한 제재 차원에서 나왔던 것이에요. 이천육 년에 나온 제 천칠백십팔 호 결의에 추가 조치를 얹은 게 제 천팔백칠십사 호 결의였어요. 그런데 기존에 있었던 천칠백십팔 호 제재안은 미사일 및 대량 살상 무기에 관련된 물자 이전과 금융 거래를 금지하고 북한 화물을 검색하는 내용이 담긴 것이었는데 천팔백칠십사 호는 여기에 더해서 화물 및 해상 검색의 강화, 금융, 경제, 제재 강화, 무기 금수 조치 확대 등이 추가된 거예요. 이 같은 대북 제재 이행의 지휘자를 주한 미국 대사에 지명했다는 사실은 사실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심정에 딱 맞는 사람을 미국 조 바이든 정부에서 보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뭔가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한국에 보냈다. 그것은 현재 한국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과 심기가 서로 맞는다고 할까요? 아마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골드버그 미국 대사는 이천육 년에는 볼리비아로 파견됐던 분인데 당시 볼리비아의 상황이 사회주의 운동당의 에보 모랄레스가 볼리비아 대통령이 돼서 모랄레스 대통령이 공산주의 정치를 당연히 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보수 인사들의 시위가 굉장히 격렬해졌습니다. 이 와중에 골드버그 당시 외교관이 볼리비아의 모랄레스 정부 전복을 모의했다라고 규정돼서 볼리비아 정부로부터 추방되는 사태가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 볼리비아 정부가 극단적으로 공산주의 쪽으로 정책을 펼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반해서 보수 인사들이 격렬하게 시위가 너무나 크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뭔가 볼리비아 좌파 정부 입장에서 볼 때는 골드버그가 정부 전복을 모의하고 있다라는 정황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례적으로 이 외교관을 미국으로 다시 내쫓는 극단적인 처방을 볼리비아 정부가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골드버그 대사는 어떻게 말하면은 공산주의와 맞서 싸웠다라는 이미지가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현재 대한민국 정부랑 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마음이 잘 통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이런 배경을 지녔는데 이분이 또한 성소수자고 뭐 이렇게 동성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를 다닐 때마다 자신의 동성 배우자와 함께 다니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을 바이든 정부가 대한민국에 파견했다라는 것은 고차 방정식이 숨어 있다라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대북 정책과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 현재 윤석열 정부와 너무나 마음이 잘 맞을 수 있는 인사이면서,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키워드가 뭐냐면은, 두 번째 키워드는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킬 가능성이 높은 인사가 바로 현재 골드버그 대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 대한민국에 두 가지를 사실은 요청한 거예요. 첫 번째, 대북 제재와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한 제재에 대해서 내가 도와줄 테니까 차별금지법 통과시켜라 라는 메시지를 사실상 던졌다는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왜? 여러분, 현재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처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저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해서도 단호하게 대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마치 끼워 넣기 식으로 차별금지법 통과해라 라고 끼워 넣기 패키지가 들어왔다는 거죠, 한국에. 자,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공산주의와 강하게 대응하는 것, 그리고 현재 북한과 제대로 한번 우리가 해보는 것, 이것에 대해서 넙죽 받아들이는 대시에 끼워 넣기로 들어온 차별금지법을 그냥 통과시킬 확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수권의 운동가들도 사실은 북한에 대한 문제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강하게 해준다니까 골드버그 대사에 대해서 정말 우호적으로 확 받아들이면서 끼워 넣기 패키지로 들어온 차별금지법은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되는 건 아닌가? 라고 해서 넙죽 받아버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 기독교 운동은 절대 정치 운동으로 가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복음을 열심히 선포해서 밑바닥에서 시민들을 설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능력, 복음의 능력으로 차별금지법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절대 보수 정치 운동이나 보수 시민 운동계에 기대서는 차별금지법을 온전히 막아내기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기댈 곳은 오직 하나님의 보좌뿐임을 우리가 먼저 영적으로 강하게 인식하고 강한 믿음과 강한 기도로 돌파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
바로 알아 정체성, 올바른 우리 정체성. 법규로로 바꿀 수 없어. Nature never ever change.
바로 알아 정체성, 건강한 성 정체성.